그래서 어떻게 되셨나요?
어떻게 되긴요. 그날 이후로 오빠한테 방해될까봐 따라다니던 것도 그만두고 동아리도 아예 그만둬버렸어요. 저도 과제, 시험에 취업에 다 옛날 얘기처럼 느껴진다니까요. 그래도 그때의 결정을 전 후회하지 않아요.
거참 고백이라도 한번 해보시지 그러셨어요.
제가 그렇게 쿨하게 오빠를 놔줬기 때문에 오빠는 지금 우리나라에서 모르는 사람이 없는 진짜 유명한 가수가 될 수 있었던 거라고요.
그래요? 그 가수가 누군지 알 수 있을까요?
그 가수가 누구냐면요. 박사님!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첫사랑은 이루어질 수 없는 기억으로 남아서 더 특별한 거라고요. 저 혼자 간직할 거예요.
네, 두 번째 참가자분의 첫사랑은 비록 이루어지진 않았지만 정말 아름답네요. 고등학교 시절부터 짝사랑해온 남자의 미래를 위해 혼자만 간직한 마음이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의 콘테스트 마지막 참가자를 무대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, 마지막 참가자는 남자분이셨군요. 용기 내서 이 자리에 나오신 만큼 첫사랑 이야기 안 들을 수 없겠죠. 왜 자신의 첫사랑이 가장 특별하다고 생각하시나요?
아무래도 시간을 되돌릴 수 없으니까. 그러니까 다시는 그때로 돌아갈 수 없어서겠죠.
아, 뭔가 안타까운 사연이 있으신가 봅니다. 혹시 타임머신이 있다면, 그래서 그때로 돌아갈 수 있다면 바꿔놓고 싶은 것이 있나요?
네. 너무 어려서 아는 게 하나도 없어서 그땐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었어요. 그래서 다시 그때로 돌아갈 수 있다면 그때는 제 솔직한 마음을 그녀에게 고백하고 싶어요.
어린 시절의 서툰 표현 때문에 안타까운 첫사랑으로 남게 되었군요.
이제 와서 이런 얘기 한다고 뭐 달라질 게 있나요?
그래도 혹시 그럴 수만 있다면 과연 바꾸고 싶은 과거에 어떤 안타까운 사연이 있었던 걸까요? 자세히 들어봅시다.